휴일 마지막 날까지 저희 범죄도시 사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 어, 휴일 얼마 안 남았는데요. 마지막 시간까지 즐겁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동철 역할 맡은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원래 예정에는 제가 참석이 없었는데 여러분들을 보기 위해서 촬영 끝내고 바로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여러분, 어, 그래서 뭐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자 하는데 제가 백창기 씨에게 전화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창기야?
여보세요.
오케이, 내가 먼저 끊었어! <laughs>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다면 널리 널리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리고요. 각종 포털 사이트에 좋은 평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백창기 역의 김무열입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좋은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취향에 안 맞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조금만 가만히 계셔주시고요. 예, 오늘은 아, 즐거웠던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 저희 범죄도시가 그 마지막에 아쉬움을 좀 달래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안 좋은 것들, 건, 그 걱정, 근심, 스트레스 이런 것들 범죄도시 보시면서 싹 풀리셨길 바라면서 내일부터 시작될 새로운 한 주도 힘차게 그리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창기의 오른팔 조부장 역할의 김지훈입니다. 네, 저도 옆에 계신 마동석 형님과 똑같이 복싱 선수를 하다가 예, 배우가 됐습니다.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어, 이강인 선수가 아닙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네, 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여러분? 네! 그걸로 충분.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네, 스트레스 풀려고 시원하고 통쾌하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즐겁게 보셨다니 너무 감사드리고 어, 지금 찍고 계신 사진, 영상, 어, 가로, 세로 뭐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네, 좋은 얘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뒤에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수 역의 이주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 저희 범죄도시 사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그 재밌는 기분과 시원한 마음을 가지고 연휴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에어컨 바람 쐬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시-, 다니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거북이 집 내리는 막내, 광수대 막내 정다윈 역의 김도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예, 각종 포털 사이트에 한 십 점 남겨주시고요. 혹시나 자기 취향이 아니시다 하시는 분도 십 점 남겨주시고요. 옆에 있는 김신비 배우가 굉장히 귀엽다면 십일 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이버스타팀 박남수 역의 김신비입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무대 인사가 처음입니다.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범죄도시 사 선창하면은 파이팅이라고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범죄도시 사 파이팅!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양종수 형사 역의 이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취향에 맞지 않는다 하시는 분 없죠? 예, 어, 있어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누구예요? 네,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직 안과 의사입니다.
네. <laughs> 형사로 이제 직업을 바꿨습니다. 예. 오월 가정의 달 즐거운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 연휴 마지막 날 맛있는 거 마음껏 드시고 즐거운 귀갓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 저희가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해서 이거 손 드시면 저희가 포토카드 홀더랑 선물 드리고 갈게요. 네, 시간이.